복음을 왜 전하느냐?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구원받으라고 전하죠. 사람들이 구원받으라고 전하죠. 근데 여기 지금 요한이 뭐라 그러면 복음을 왜 전하느냐? 내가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뭔지 아느냐? 내가 이 편지를 통해서 복음을 설명하는 그 목적이 무엇인지 아느냐? 복음을 전하는 목적은 사귐이다. 복음을 전하는 목적은 신앙 고백이 아니고 교회 다니는 게 아니고 교회 복음을 전하는 목적은 사귐이다. 사귐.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 사귐이 있게 하기. 이게 굉장히 특이한 얘기죠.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구원이 아니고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사귐이다. 이 기독교가 뭔지를 한마디로 보여주는 거예요. 기독교는 단순히 어떤 진리를 듣고 믿고 이르는 게 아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과의 사귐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귐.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사귐이다. 그래서 복음의 제대로 된 반응은 사귐이다. 사귐. 복음에 대한 제대로 된 반응은 하나님과 사귀고 성도와 사귀고 이렇게 사귐이다. 이 사귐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여러분 기독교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여러분 정통 기독교 신앙인 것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구원이 아니라 사귐이다. 이 말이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근데 이게 성경에 사도가, 사도 요한이 선포하고 있는 그 복음의 목적이에요. 복음을 전파하는 목적이에요. 그러면 왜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사귐이냐? 사귐이라는 것은 그게 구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사귐을 구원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성경을 제대로 보면 사귐이 구원이에요. 대표적인 증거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뭐가 됐어요? 화목제물이 됐어요. 하나님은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지은 겁니다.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죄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교제를 단절시켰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신 거예요. 전에는 하나님의 원수였어요. 이제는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케 하심으로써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신 거예요. 십자가의 목적이 그건 거예요. 바꿔 말해서 구원이 그건 것이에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게 곧 구원이에요. 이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예수님이 설명한 거예요. 영생이 뭐냐? 구원이라는 게 뭐냐? 구원받았다는 게 뭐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여기서 안다는 건 지적이 아닌, 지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친밀하게 아는 거. 교제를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아는 걸 말하죠. 영생이 뭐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clears throat> 단순히 구원받으라는 게 아니라 사귐이 목적인 거예요. 사귐. 그리고 그 사귐이 바로 구원의 진짜 의미인 것이에요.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뭐 장로가 될 수도 있고 권사가 될 수도 있고 목사가 될 수도 있는데 하나님과 사귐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많은 은사를 받아서 기적을 행하는데 하나님과 사귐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그걸 경고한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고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나는 너희를 모른다. 너하고 만난 적도 없고 너하고 대화한 적도 없고 너하고 시간 보낸 적도 없고 너하고 사귄 적도 없고 나는 너를 모른다. 떠나가라 하리라. 이 무서운 말씀이고 기준입니다. 한기총 회장이라도 하나님과 사귀지 않은 자는 지옥에 갈 것입니다. 초대형 교회 목사를 할지라도 하나님과 사귐이 없는 자들은 지옥에 갈 것입니다. 아무리 설교를 잘하는 설교자와 신학자를 할지라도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들, 성경을 씨름했을 뿐이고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잘 알고 강의했을 뿐이지 하나님과 교통이 없는 자들 모두 지옥에 갈 것입니다. 그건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고 있어도 신앙 고백을 해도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도 여러분들이 무슨 찬양사역을 하고 은사사역을 하고 봉사를 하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다. 그 사람은 지옥이에요. 영생은 그의 보내신 자 예수들을 아는 것이기 때문에, 사귐이기 때문에. 그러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사귐이라는 게. 이게 여러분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숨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초점을 또 맞추고 또 다시 방향 수정을 해서 또 다시 초점을 맞추고 또 다시 초점을 맞추고 계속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사귐인 거예요. 사귐. 말씀도 아니고 은사도 아니고 사역도 아니고 부흥도 아니고 선교도 아니고 그 무엇도 아니고 자꾸 우리가 방, 자꾸 목표를 재수정하면서 다 바로 맞추면서 나가야 되는 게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 자신, 예수님, 성령님, 그분과의 사귐, 그분과의 교통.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걸 믿으세요? 이게 기독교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요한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목적이 사귐을 위해서 전하는 거예요. 사귐. 그냥 이걸 이해해라. 이걸 믿어라. 이걸 받아들여라. 교회 다녀라. 신앙생활 열심히 해라. 오늘 이런 기독교를 종교로 만들어버리고 이 종교의 목사들이 너무 많다. 자기도 지옥 가고 성도들도 지옥으로 인도하는 목사들이 너무 많더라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상고하거니와 성경이 너에게 영생을 주는 게 아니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가르쳐줄 뿐이지, 구원에 이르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뿐이지 성경이 너에게 영생을 주는 게 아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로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오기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맨 성경 연구하고 강해 설교하고 제자 훈련하고 뭐하고 성경까지만 딱 인도하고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지 않는 것은 영혼들을 마귀에게로 인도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영혼들을 지옥으로 인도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기도 지옥 가고 성도들도 지옥 보내는 그런 목사들이 이 땅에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로 자기를 점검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 하나님과의 관계. 어, 여러분, 바울은 이 기독교가 무엇인지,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이해했다. 그래서 내가 한 남편인 그리스도에게 정결한 처녀로 너희를 중매하기 위해서. 그죠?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떠나서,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 진실함과 깨끗함에 떠나서 부패할까 두려워한다. 타락이 다른 게 아니다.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적질하고 거짓말해야만 타락이 아니고, 이런 두드러진 죄를 하나도 짓지 않았다 할지라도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해야 된다. 정결한 처녀가 한 남편을 사모하는 것처럼, 춘향이처럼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향해서 진실하고 깨끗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는 온데간데 없고 목회한다 그러면서도 사역한다 그러면서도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도 불신자하고 똑같이 돈 많이 버는 거, 성공하는 거, 어? 높은 자리에 오르는 거, 영적인 창기들이지. 이것이 타락이다. 이것이 타락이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멸망받는 것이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이다. 바울은 여러분, 사람들을 어디로 인도해야 될지, 무엇을 초점으로 강조점으로 설교해야 될지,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될지 분명히 알았는데, 그 길을 알았는데 그 길이 뭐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인데, 오늘날 너무나 많은 목회자와 설교자들은 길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사람을 인도하는 게 아니라 길을 가리키는 이정표에 불과한 성경으로 사람을 인도하고, 그 길을 제대로 따라가, 따라가게 만들기 위한 성령, 성령의 은사나 능력으로 인도하고, 사역으로, 충성으로, 봉사로 이렇게 인도하는 게 너무 많아요. 우리 자신은 어떤 존재인가? 우리 자신은 어떤 존재인가? 나는 과연 그리스도의 신부인가? 나는 나의 마음은 과연 그리스도께로 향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그분과 사귀고 있는가? 단절되어 있지는 않은가? 그분과 교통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나는 과연 그분을 아는가? 나는 과연 그분을 아는가? 그리고 그분은 과연 나를 아는가? 목자는 자기 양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압니다. 그분은 과연 나를 아시는가? 마지막 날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과연 그분이 내가 너를 안다? 그렇게 말씀하실 것인가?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